안녕하십니까, 유호근입니다. 지난주에는 100m 인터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스피드 향상을 위한 두 번째 시간 200m 인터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 수다인원은 200m 질주, 200m 회복 13세트를 했습니다. 지난주 100m 40개에 이어서 200m를 하다 보니까 호흡이 좀 편했습니다. 먼저 주에 100m를 해서 호흡을 좀 터놨기 때문에 200m를 인터벌 질주로 200m 뛰고 200m 회복하고 했는데 확실히 호흡이 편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200m 질주를 47초 내외로 했고 200m 회복을 한 110초 내외로 했거든요. 근데 처음 이렇게 인터벌을 해보았지만 정말 지난주에 한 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많이 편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13개 다 했는데 이렇게 인터벌을 하면은 일단 호흡이 좀 편해집니다.
삼성공 화이팅!
젖산 역치가 좋아지기 때문에 마라톤 뛰면서 뭐 5km, 10km, 하프, 풀코스 마찬가지인데 스피드가 조금 더 빠르게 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런너들이 정말 힘든 훈련이지만 기록을 향상하기 위해서 인터벌 훈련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인터벌 훈련할 때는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또 긴 거리를 빠르게 뛰는 것보다는 지금 저희가 하는 것 같이 순차적으로 100m, 200m, 뭐 300m, 400m, 800m, 1000m 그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높여가면서 인터벌
이렇게 꺽꺽거리십니까?
너무 오래간만에 나왔더니 너무 힘듭니다.
거리를 늘려주는 게 그게 더 효과가 많이 있습니다.
자, 호야 유호근 유튜브 화이팅!
특히 날이 따뜻해지고 더워질수록 훈련을 강하고 짧게 많이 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겨울에는 부상 위험이 있어서 많이 못했지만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고 하니까 인터벌 훈련을 한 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꾸준하게 해주신다고 하면은 스피드도 많이 좋아지고 마라톤 기록도 지금보다 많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단지 인터벌 훈련하면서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너무 무리했다가 부상 위험도 있고 하는 것보다 손해가 더 될 수가 있으니까 본인 몸에 맞게, 본인 페이스에 맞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